진짜 너무하시네. 사장님 아직 안 나오셨나요?
왜 그러시죠, 박 차장님?
박 차장이고 나발이고. 아니, 추석 휴일에 강아지 먹이까지 내가 나와서 줘야 합니까?
강아지 먹이요? 아, 휴일 강아지 담당이셨구나.
휴일 강아지 담당이요? 아니, 무슨 그런 직급도 있습니까? 좆소라고 티내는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사장님, 아니 명예회장님께서 사무실 뒷마당에 명견 3마리를 기르시는데 그거 먹이 주는 걸 교대로 하거든요.
명견? 무슨 파트라시예요? 플란다스개예요? 아니, 사무실에서 개는 왜 세 마리나 기릅니까?
아, 우리 회사 보안이 워낙 부족하다 보니까 명견 3마리가 지키게 하려는 거죠.
명견의 기준이 뭡니까? 치와와가 어떻게 도둑을 지켜요? 아니, 그리고 명절에 직원이 나와서 먹이를 준다는 게 말이 됩니까?
죄송하지만 그게 우리 회사의 전통이거든요. 6개월만 고생하시면 후배에게 교체하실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걱정 안 하거든요. 어차피 그만할 거니까. 그리고 요크셔테리어 치와와 시바견 세 마리가 무슨 보안을 합니까? 지 새끼보다 작은 녀석들이 도둑만 오면 꼬리칠 것 같은데?
쥐새끼라뇨. 사장님이 얼마나 아끼는 애들인데.
아끼는 건 내 알 바 아니고 개 먹이 주는 게 차장이 할 일입니까? 좆소 실화 맨날 듣는데 정말 실화라니 참, 어이가 없네요.
좆소라뇨. 중소기업이고 동물 사랑은 상식이죠.
아니, 직원들이 사장 애완견들입니까?
좆소라뇨. 중소기업이고 동물 사랑은 상식이죠. 아, 그리고 더구나 회장님이 얼마나 아끼는 애들인데.
좆소 실화인 건 아는데 직접 당하니 골 때리네. 추석 때 요크셔테리어, 치와와 시바견 먹이까지 따로 먹이라니 무슨 노예입니까? 와, 나 그만둡니다. 실업급여는 나중에 신청할게요.
저기요. 아, 그러면 회장님들 강아지 먹이 내가 줘야 하는데.
박 차장님하고 나발 <laughs> 잠깐만. 너무 열받았나 봐요. 잠깐만. <clears throat>
박 차장이고 나발이고.
네. 아니, 추석 <laughs> 잠깐만요.
추석 휴일에 강아지 먹이까지 할게요.
아, 이러면 회장님 먹이, 아.
회장님이 먹이가 어딨어?